이 학기 일 단원 어, 마지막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일 반과 오 반의 역사 도우미가 수고해 주겠습니다. 자, 한인애국단 만주 사변이 일어나요. 중국이 만주를 뺏겨요. 중국 열받았어요. 자, 중국 열받은 상태인데 힘이 약해서 안 돼. 그때 도쿄에서 축하 파티, 국왕이 참여한 축하 파티가 열렸습니다. 이때 이봉창이 거기다가 폭탄을 던지죠. 근데 아깝게 국왕을 죽이지 못합니다. 근데 중국신문에, 중국신문에 아까비, 아이고, 재수만 좋았더라면 이렇게 실렸습니다. 일본 국왕, 일본은 국왕을 뭐 천황이라고 여길 정도로 사람도 아니에요. 뭐 신급 취급합니다. 그래서 일본이 또 상하이 쳐들어옵니다. 또 이게 일본이. 그러자 홍코우 공원에서 일본 장군들이 모인 축하식을 열었는데요. 여기서 윤봉길 서른, 서른한 살인가? 아들도 둘 있어요. 예, 의거를 일으킵니다. 젊은이들이. 이때 저거 윤봉길 의사와 김구가 시계를 바꿔 꼈다는 일화는 유명합니다. 자, 이걸 보고 장제스가 야, 한국 사람 청년 한 명이 중국 사학도 못한 일을 해냈다. 그래서 임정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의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뭐 좀 나중이긴 하지만 몇십 년 가까이 차이 나지만 한국 광복군 나중에 창립해서 아주 지원을 엄청나게 잘해줍니다. 자, 이제 대한민국 일 차 때는 야심차게 출발했는데 외교만 너무 했어서 뭐 국민대표회의 같은 거 열렸다가 여기서 이 차 때 약화된다고 여기까지는 했습니다. 그런데 만주사변 후 한인애국단 활동이 알려지자 이제 임정의 활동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중국 국민당의 전폭적인 지원. 아, 근데 혁신회에 지원하는 척, 지금 척, 지금 이쪽에 북쪽 애들은 뭐 나름대로 잘해요. 전투도 하고. 근데 이쪽에서는 그냥 지원하는 척 하다가 한국 국민당을 창당합니다. 그랬다가 중일전쟁 이후 세를 넓히기 위해서 좌익도 끌어들이기 위해서 <clears throat> 한국 광복운동도 단체연합회, 여기서 저번 시간에 했어요. 결성을 합니다. 그래서 중국 국민당 따라 이동생활을 하는데 하다가 중국이 뺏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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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중국 저기 구석탱이 화남지방 중화의 남쪽, 지금 좌익들은 화북에 있어요. 화북. 화북 예난에 있다 그랬죠. 얘네는 이제 충칭에 도착해서 충칭에 도착해서 주둥아리, 아니, 저 둥우리를 트, 둥우리를 틉니다.
충칭에 도착 후에 주석 중심, 어, 이제 뭐 대통령 이런 거 하지 말고 아주 강력하게 독립운동을 해보자 하면서 주석 중심 체제. 누가, 누가 대장이 될까요? 주석이 될까요? 김구겠죠. 한국 독립당으로 개칭합니다. 한독당이라고도 하는데 김구는 해방 후에도 어, 자기가 데리고 다니는 사람들 정당을 한독당이라고 불렀습니다. 나중에 현대사에도 나와. 건국 강령, 이제 독립 완전히 거의 된 거나 마찬가지다. 이걸 반포하고요. 한국 광복군 창설합니다. 사십 년대 돼서. 그래서 중국 구석 민족유일당 운동이 성공해요. 얘네 무기가 많걸랑. 얘네는 이 좌파는 사람이 많고 사람이 많고 우파는 저기 무기가 많다 그랬잖아. 그래서 김원봉 계열이 여기에 합류합니다. 독립운동하기 위해서. 그래서 가열차게 독립운동합니다. 그러다가 어이, 가열차게 독립운동하니까 사람도 많아지고 이제 무기도 많아졌어. 일본 애들이 김구를 자꾸 암살하려고 그래요. 이게 또 김원봉도 암살하려고 그러고, 그 표적이 되자 사십사 년에 독립 직전입니다. 지금 김구는 김구가 주석, 김규식이 부주석. 왜냐면 죽으면 주석해야 되잖아. 지도체제로 바꾸면서 해방을, 광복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일 단원 수행평가 할 것입니다.